네, XRP 리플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쪼맨 한민아입니다. 지금 3,200원의 가격대를 꼬리가 아닌 이 봉으로 확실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를 했죠, 리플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승의 흐름이 확실히 좀 바뀌어가고 있어요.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항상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이 코인 자체가 딱 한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된다. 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지금도 이 XRP가 전체적인 큰 흐름으로 한번 보실게요. 주봉상으로 한번 보시면 큰 흐름에서는 아직까지 이제 눈에 띄는 거래량이 딱히 들어와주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보이시죠? 눈에 띄는 거래량은 들어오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거래량이 들어온다라는 표현은 거래량 막대기가 초록색 선을 제가 이제 그어놨죠. 이렇게 여기처럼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는 날, 이런 그림이 연출되면 저는 리플로 돈이 들어온다 라고 표현을 하겠죠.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XRP가 시원하게 거래량은 들어오진 않았기 때문에 또 한 번 XRP는 상승을 하다가 분명히 또 눌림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이에요. 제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 건데, 먼저 홀더분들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세 글자가 뭐였죠? 이 매물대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 매물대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요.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는 가격대가 이 매물대다, 이 매물대다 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데, 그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바로 시원한 돌파 흐름이 이렇게 좀 만들어지게 된다. 하지만 상승을 하다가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요. 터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바로 상승하다가 눌림 조정을 받는 거다. 이렇게 선을 제가 또 다시 그어보면은 지금 3,200원 구간을 터치만 하고 거래량도 터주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눌림 조정을 이렇게 받는 거다. 하지만 상승을 하다가 이제 터져줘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요, 꼬리가 아닌 봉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누가 봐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죠. 지금 보시면은 그러면 이렇게 시원한 돌파가 나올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3,000원일 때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온다. 가격 돌파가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 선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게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당시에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었냐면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눌리는 거다. 지금도 XRP가 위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실려줘야 된다. 근데 어디서 거래량이 실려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첫 번째 우리의 목표는 3,200원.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그리고 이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3,200원 돌파를 하게 되면 가뿐하게 3,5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여기서 그렇다면 지금 XRP가 이제 3,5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3,300원도 아니고 400원도 아니고 왜 하필 3,500원일까? 그렇다면 3,500원에 도달했을 때 얘는 이제 또 어떤 그림으로 흘러가게 될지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보시면은 일봉상으로 한번 보시면 이 3,500원 구간이 그 다음 매물대 구간이에요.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저항을 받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를 했던 구간이 지금 3,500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3,500원 구간까지는 분명히 이 XRP가 좀 쉽게 움직일 거거든요. 근데 이 3,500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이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 그어드렸던 이 초록색 선이 여기를 돌파를 하지 못하잖아요. 3,500원에서. 그럼 얘는 올라갔다가 또 한 번 눌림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리플을 밑에 구간에서 좀 싸게 물량을 잡으신 분들은 또 후회를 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은 집중을 사실 안 하셔도 솔직히 괜찮거든요. 근데 이 3,500원의 가격대가 다가오게 되면은 이거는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근데 3,500원까지 왔다. 그러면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좀 4시간 봉 가서 보시면이 좀 중요한 게 있는데, 이제 여기죠. 이 4월 초쯤에 요때 보시면은 요 부분, 이때 급락을 한번 만들었었잖아요. 보시면은 이때 급락을 만들고 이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던 게 아직까지 지금 뒷 구간에서 이 거래량이 빠져나간 게 없어요. 이때 들어왔던 게 들어왔잖아요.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요만큼의 거래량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죠. 근데 이 당시에 들어왔었던 애들이 단기성으로 빠져나갈지, 뒤에서 단기성으로 빠져나갈지 아니면 안 빠져나갈지 이거는 결과물을 지켜봐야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 거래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은 제가 분명히 좀 긍정적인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도 충분히 3,500원의 가격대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 이 3,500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실리는지, 여기에서 거래량이 실리는지 안 실리는지 아마 이번 주 빠르면 이번 주 안으로 이 승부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 3,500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실려주면은 매도 절대 하지 마시고 매도 금지. 거래량이 만약에 안 실렸다, 또 거래량이 지금 이러고 있다, 여기까지 왔는데 거래량이 변화가 없다 그러면 일부분만 매도, 비중을 좀 줄였다가 우리는 이 눌림목 구간에 왔을 때 또 한번 다시 재매수를 들어가면 된다. 또 이렇게 재돌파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하는 이유는 이 3,500원의 가격대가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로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매수에 대한 거래량이 들어와줘야 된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아마 대부분 우리 홀더분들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기가 나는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링크 클릭하시고 숫자 7번 이렇게 남겨주게 되시면 문자 신청 완료가 되니까 그 문자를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미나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실시간 브리핑, 리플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거래량이 단기적으로 들어왔는지 나갔는지 터져줬는지, 돈이 진짜 리플로 들어왔는지 나갔는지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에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실시간 상승 코인 보시면 알트코인들이 하루에 적게는 한 20%에서 많게는 50%까지 펌핑이 하루에 한두 개씩은 무조건 지금 나오고 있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도 같이 단타 코인들 위주로 정보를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AI 관련된 코인이지 않습니까? 그럼 아카시 네트워크가 이렇게 가고 있으면은 AI 관련된 코인 좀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아카시 네트워크도 지금 저점 부근에서 이 거래량이 이것도 리플과 같은 원리거든요. 거래량이 이렇게 딱 터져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뒤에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고 추가 상승 또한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겠죠. 아카시 네트워크 저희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림 연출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차트가 비슷하고요. 거래량 터져줬기 때문에 이 물량이 뒤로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장을 우리가 이제 알트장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나는 어떤 알트코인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대체 어떤 알트코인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보시면은 트럼프 일가 측에서 코인을 계속해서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밈코인을 하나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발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트럼프 장남인 트럼프 주니어 그리고 차남 에릭 트럼프 그리고 에릭의 부인인 라라 트럼프, 이렇게 돌아가면서 뭐 수익코인부터 해가지고 코인을 하나씩 발행을 했다라는 소식들을 다들 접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현재 심상치가 않습니다. 최근에 배런 또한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라고 하죠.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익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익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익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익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010-9675-1627 위에 보시는 번호로 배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